Every day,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 I go the distance, more than 100,000 miles a year, to keep the promise. This is what I do. This is my life. I'm proud to stand alone. It's who I am. Diesel Gypsy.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조지아 달턴에서 출발, 최종 목적지 플로리다 팔메토까지 운행을 완료했습니다. 운행을 완료하고 현재 도착해서 하루를 셧다운하고 있는 곳은 플로리다 템파 플로리다에 위치하고 있는 플라잉 J truck stop에서 하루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템파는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후덥지근하고 날씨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약 3일 전 캐나다 마니토바 위니펙에서 출발, 노스다코타 펨비나 border를 통해서 미국으로 입국. 첫째 날은 사우스다코타 수폴스까지 달렸고요. 둘째 날은 아이오와주를 관통한 후 일리노이 샴페인까지 열심히 달렸고요. 그리고 셋째 날은 켄터키하고 테네시를 통과한 후 조지아 달턴까지 달렸고, 마지막 날 플로리다 팔메토까지 운행한 전체 운행거리 약 한 3,500km의 여정이었습니다.
예, 조지아 달턴에서 Another day same shit은 아니고 Rainy day same shit을 시작을 해봅니다. 이슬하고 이슬비가 촉촉히 내리는 것 같은데 저는 가라고 가랑비로 생각하고 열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나저나 어젯밤에 영상을 업로드를 잘못 시키는 바람에 본의 아니게 하루에 영상이 두 편이 올라가 버렸습니다. <laughs> 우리 요 채널 디젤집시의 편성국장 바로 모가지 시켰습니다. 바로 잘랐습니다. <laughs> 맨날 당하는 일인데도 여기가 제가 사는 캘거리하고 시차가 2시간 차이가 있어요. 여기가 온타리오, 캐나다 온타리오 시간대하고 똑같네요. Eastern Time, 그러니까 동부 표준시를 사용하고 있네, 여기도요. 제가 시간 계산을 조금 잘못했어요. 뭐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떻습니까, 그죠? 뭐 어차피 올라갈 거 조금 일찍 올라가나 안 그러면 조금 천천히 올라가나 뭐 그 차이죠.
예, 오늘 파푸아뉴기니 이야기 시리즈 3탄 올라가는 날입니다. <laughs> 아무튼 재밌게 그냥 제가 한때 있었던 실제 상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더 이상 보태고 더 이상 빼는 거 없이 있는 그대로를 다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뭐 그런 일도 있었구나 하는 차원에서 그냥 눈 감고 그냥 그렇게 들어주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은 제 나이가 그때 상당히 어렸거든요. 28밖에 안 됐었는데 그런 생각에서 그런 행동을 했던 건지 어떤 생각에서 그런 행동을 했던 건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현지인들하고 내하고 인간적으로 터야 되겠다. 인간적으로 터야 쟤들이 내한테 해꾸지를 하지 않고 내가 위험에 처했을 때 쟤들이 나서 가지고 나를 갖다 조금 이렇게 도와주거나 그러지 않겠나 싶은 그런 생각에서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거기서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으니까요. 뭐 한국 사람도 그 포트 모르스비에 다 해봤자 나중에 알았던 사실이지만 뭐 한 11, 두 가구인가 밖에 안 살았거든요. 제 그 창고에도 24시간 항상 그 대문에다가 security를 갖다가 낮에 2명, 야간에 2명씩 이래가지고 그 동네에서 청년들을 이렇게 구해가지고 2명, 2명씩을 이렇게 24시간을 가서 security를 세웠습니다.
그래 그때 그 컨테이너에서 우리나라에서 보내온 그 된장하고 고추장이 한 말짜리가 한 말씩 이렇게 딱 같이 왔어요. 마트는 거기 현지 마트가 있는데 마트도 현지인들이 갈 수 있는 마트하고 외국인들이 가는 마트가 명확하게 이렇게 구분이 딱 돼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 현지인들은 요 마트에 오지 마라 하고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런 건 없었는데 현지인들이 외국인들이 가는 그 마트 가갖고 물건을 살 수 있는 물건 자체가 없었어요. 물건이 그러니까 가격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외국인들이 가는 마트, 현지인들이 가는 마트가 이렇게 딱 그렇게 딱 이렇게 나눠질 수밖에 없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거기에 포트 모르스비 그 수도에 앤더슨 마켓이라는 호주에서 넘어온 그런 마트가 하나 있어요. 그 마트는 가보면은 제법 깔끔하고 물건들도 깔끔하게 정리 다 되어 있고 뭐 어지간한 물건은 거기에 다 있었습니다. 거기 가면은 뭐 야채도 다 있고 뭐 육고기, 생선 같은 것도 많았는데, 생선은 거기 말고 그 포트 모르스비의 코키 마켓이라는 거기 가면은 오후 4시부터 6시 되면은 항상 생선장이 새로 열려요. 생선이 얼마나 싱싱하고 얼마나 고급 어종이 많으냐 하면요, 그 포트 모르스비 그 앞에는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라 그래가지고 산호 군락지가 있습니다. 산호지대예요, 거기가. 바로 앞바다가. 거기를 일단 조그마한 배를 타고 가서 보면은 물이 워낙 맑고 깨끗하다 보니까 그냥 고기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다 보여요. 거기 마켓에 가보면은 진짜 귀한 그 yellowfin tuna 있다 아닙니까? Yellowfin tuna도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한 이만한 게. 그걸 뭐로 잡아오냐면은 낚시로 잡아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창으로 찔러 갖고 잡아오는 거예요. 물 위에서 헤엄쳐 가는 놈을 창으로 찔러 갖고 잡을 정도니까 물반 고기 반이라는 말이죠. 그 tuna가 진짜 오후 되면은 오후마다 가득하게 팔렸고요. 그리고 그 귀한 랍스타 있죠? 랍스타도 막 이만한 게 그것 때 5키나 밖에 안 줬습니다. 랍스타 먹고 싶으면은 그 마켓에 가가지고 5키나 주고 하나 사가 와가지고 푹 삶아가지고 막 먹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어시장 거기 가가지고 조개 사가 와가지고 마트 가가지고 감자 사가 와가지고 된장하고 풀어가지고 된장국을 종종 이렇게 뭐 자주 끓여 먹었거든요. 쌀은 그 나라에 현지에서 생산되는 쌀이 있었는데 쌀 이름이 트루카이라는 쌀이 있습니다. 쌀은 상당히 맛이 좋았어요. 동남아에서 파는 그런 알랑미하고 그거하고는 개념이 틀렸어요. 쌀이 굉장히 찰지고 맛있었던 쌀입니다. 쌀은 그거 사다가 우선 밥을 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된장찌개를 많이 많이 끼리 먹었거든요. 그 된장찌개를 이렇게 끓여 먹다 보니까 그 앞에서 그 경비 서고 있는 그 두 놈들이 된장만 먹을 때만 되면은 이놈들이 코를 막고 막 인상을 찌푸리고 이럽디다. 그래가지고 아니 자식들이 그걸 가만 쳐다보니까 기분이 슬쩍 나쁜 겁니다. 그래갖고 야 너희들이 올라와 올라와 이래가지고 일단 그 밥 한 그릇하고 된장찌개 한 그릇씩 떠가지고 먹으라고 일단 내 테이블에 거기다 일단 거기다 같이 세팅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테이블에 앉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와서 먹으라 그러니까 애들이 국그릇하고 밥그릇을 뭐 들고 아래로 내려갑디다. 그래서 내가 야, 이거 뭐 하는데 그러니까 아, 그 보스하고 우리가 한 테이블에서 일단 밥을 못 먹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이씨, 그 애들은 영어를 잘 못했거든요. 그래갖고 영어를 못하니까 그때 했던 표현 그대로 말해볼게요. You human, me human, we same same. 올라와서 먹어. 그러니까 <laughs> 애들이 그때서 올라와가지고 이제 뭐 밥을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니, 그 애들이 영어를 잘 알아듣고 잘 하는 애들이 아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식의 이렇게 간단간단한 말밖에 뭐 안 통하는 그런 아들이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렇게 살았어요. 처음에는 머뭇머뭇 하더라고요. 먹어보니까 맛있거든요. 나중에는 밥 때만 되면은 그 된장찌개 그거 없냐고 애들이 일단 그릇을 막 이렇게 들고 오고 막 그럽디다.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아침에 그 한 달 동안에 그 전기밥통에다가 밥을 한 솥 해놓고요. 큰 솥에다가 된장찌개를 한 그릇 끓여놓고 나왔습니다. 그러놓으면 점심 때도 와가지고 먹고 가고 저녁 때도 와서 먹고 가고, 나중에 저녁 때 갖고 일 마치고 2층에 올라가 보면은 그 밥이고 된장찌개고 싹싹 다 긁어먹어버리고 없더라고 애들이요. 고향에서는 배를 굶지는 않았는데 나름대로 포트 모르스비가 그 애들로서는 굉장히 큰 그런 대도시죠. 그 고향에서 각자 일자리를 찾아서 온 애들이기 때문에 낯선 곳에서 그러니까 자리를 아직 그 잡기 전에 그런 난민촌 비슷한 아무튼 그런 형태로 애들이 다 살고 있었어요. 자기들 고향에서는 겪지 못한 그런 배고픔에 대한 그런 서러움을 애들이 조금씩 싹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가졌던 마음이 얘들이 배는 골치 말아야 되지 않겠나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일단 그 밥을 그렇게 많이 해줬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가게를 하고 나서 그 이제 보로코에 거기에 기계를 갖다 150대 넣어놓은 그 가게에서는 시큐리티가 총 8명, 안에서 coin change 해주는데 거기에만 2명 그래가지고 총 10명을 썼거든요. 그때 다른 가게, 그러니까 다른 저 중국 가게나 필리핀 가게에서 시큐리티를 보면은 주로 2주 동안에 애들이 일해가지고 그 받는 페이가 150키나였습니다. 그게 통상 임금이었어요. 1키나가 한 1,000원 정도 됐으니까 150키나 같으면은 그때 우리 돈으로 한 15만원 정도 됐죠. 일단 제 같은 경우는 그때 1인당 2주에 250키나씩 줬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가게보다 페이를 조금씩 더 줬어요. 매주 2주마다 돌아오는 그런 금요일날 페이를 딱 주고 나면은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돈을 다 써버리고 한 3, 4일 후부터는 애들이 쫄딱 쫄딱 굶고 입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거기 control room에다 나중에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커다란 전기밥통하고 쌀 20kg짜리를 한 푸대 사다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밥을 해 먹으라 그랬어요. 걔들이 원래 그 포트 모르스비 오기 그 전에 주로 좀 마운트 하겐 저 산동네 사는 걔들의 주식은 뭐냐 하면은 고구마였어요. 고구마. 애들이 그 고구마를 갖다 주식으로 삼는 애들이다 보니까 고구마 저게 아주 그 탄수화물이 풍부한 거지 않습니까? 그 뭐 부족 간의 생김새도 다 틀리고 체형도 조금 조금씩 싹 다 다른데, 마운트 하겐 그 지역에서 온 애들이 보면 체격이 굉장히 다부져요. 알통들이 이렇게 보면 올록볼록 올록볼록하고 몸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다부지게 생겼어요. 그게 그 애들이 그 뭐 고구마를 섭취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싶던데, 그리고 포트 모르스비에서 그 애들이 일단 고구마를 구해가지고 자기들 먹던 그런 식으로 먹지는 못하는 거고, 쌀을 사주니까 애들이 어떻게 먹냐면 돈이 조금 있는 애들은 쌀에다가 그냥 닭고기, 그 닭고기를 갖다 물에다 푹 삶아가지고 거기다가 조금 싱거우니까 소금 좀 헛쳐가지고 그게 먹는 그게 뭐 주식입니다. 근데 그것도 막 있는 애들이나 그래 먹지, 일자리도 없고 없는 애들은 아예 꿈도 못 꾸는 그런 식단인 거예요. 월급날 되면 월급은 따로 주고 마트 가가지고 냉동 닭이 있거든요. 그 냉동 그 나라에서 나오는 유명한 닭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아무튼 그 냉동 그 닭을 딱 포장해갖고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걸 한두 마리씩 이렇게 갖다 줘갖고 같이 이렇게 넣어줘요. 그러면은 그 전기밥통에다가 닭을 푹 구워가지고, 그 전기밥통에다 닭 한번 구워보십시오. 잘 안 구이거든요. 3시간 4시간 동안 계속 끓여야, 그래야 닭이 나중에 그렇게 기다려가지고 이제 그 닭다리 하나씩 뜯어가지고 하얀 밥 위에다 얹어가지고 소금 얹혀가지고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애들요. 그거는 월급날만 그렇게 해줬지 매번 그렇게 닭을 사주지는 못할 거 아닙니까, 제가. 그래가지고 흰 밥만 있어가지고는 애들이 그거로 갖고 먹고 살지는 못할 거니까, 그래서 일단 그 뭐 반찬 하라고 그 현지 애들 다니는 마트 가보면은 거기도 고등어 통조림이 있습니다. 근데 고등어 통조림이 우리가 먹는 그 고등어 통조림하고는 조금 달라요. 우리가 먹는 통조림에는 소스가 그 고등어에서 나온 육수 같은 그런 거로 이렇게 돼가 있는 그런 육수에다가 고등어를 이렇게 담아 놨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고등어 통조림은 저 뭐 피지산이었는가 그게 파푸아뉴기니산이었는가 그랬어요. 토마토 소스에다가 고등어를 이렇게 담아 놓은 그런 통조림이었어요. 그 토마토로 일단 그 비린내를 조금 이렇게 잡았다 하지만은도 그걸 요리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부어 먹으면은 비린내가 굉장히 심합니다. 근데 애들이 일단 그 비린내 나는 것도 뭐 배가 고프다 보니까 하얀 밥 위에다가 통조림 하나 부어 가지고 거기다가 소금만 쳐가지고 진짜 잘 먹었어요.
그러놓으니까 이제 애들이 내 가게에서 일하는 애들은 월급도 다른 가게보다 조금 더 받았고요. 그리고 적어도 내 가게에 일하면 하루 세 끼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루 한두 끼는 조금 다른 가게에 일하는 애들하고 차원이 다르게 그렇게 먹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가게 문을 열어가지고 제가 아침 6시에 항상 출근을 해가지고 대충 쳐다보고 대충 정리를 하고 7시 되면 항상 오픈을 했는데 6시마다 가보니까 애들이 가게 앞에서 인도 거기서 밑에 아무것도 깔지도 않고 거기서 한 데서 잠을 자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야들이 왜 이러나 싶어하고 그냥 이렇게 넘겼는데 계속 가다 보니까 계속 그렇게 자고 있었다. 그래갖고 내가 이제 한 일주일쯤 지나가지고 야, 너희는 퇴근하고 일단 뭐 어디 갈 데가 없나 그러니까 갈 데가 없다더라고요. 그래 나중에 걔들 사정을 대충 이야기 들어보니까 전부 다 그 자기들 표현에 의하면은 저 village, 그러니까 자기들 그 고향에서 일자리를 찾아서 대도시로 흘러 들어온 겁니다. 흘러 들어온 거니까 자리 잡기도 한참 그 전이었고요. 자리를 잡으려 해도 일자리가 없는 겁니다. 일자리라고 해봤자 그냥 그런 가게에서 시큐리티 보는 그런 것밖에 없고, 그런 데 가서 일을 하더라도 사람 대접도 제대로 못 받고, 일단 그 뭐 페이도 얼마 못 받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악순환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는 안 되겠다 싶어갖고, 야, 저 안에서 일단 컨트롤 룸은 안 잠글 테니까 우선 저기 가서 잘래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 애들이. 그래갖고 내 가게에서 일하는 애들은 우선 숙식이 해결됐잖아요. 숙식이 해결되고 월급도 다른 가게 일하는 것보다 조금 더 받고요. 내가 그렇게 해주고 걔들 갖다 스스럼 없이 항상 이렇게 같이 포옹하고 같이 뒹굴고 같이 놀고 이러니까 애들이 이제 격이 없이 그렇게 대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그때 제가 느꼈던 거는 코리아라는 이상한 나라에서 온 저 조그마한 동양인 보스가 자기들을 정말 인간적으로 대해주고 생김새는 비슷한데 저 Chinese하고는 너무 다르다 하는 그런 인식이 애들한테 딱 이렇게 심어졌던 것 같아요. 제가 그걸 어떻게 느꼈냐면은 제가 일하는 그 가게를 벗어나갖고 다른 저 로컬 마켓이나 그런 데 가보면은 굉장히 살벌했어요, 동네가. 총뿐만 아니고 걔들은 저 필리핀 같은 데서 애들이 많이 들고 다니는 정글도 있죠. 정글도 그걸 많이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그 애들로서는 그게 무기가 아니고 그냥 살아가는데 하나의 필요한 그런 도구입니다. 도구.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자기들끼리 어떤 트러블이 생기고 그러면 그게 이제 무기로 변하고 그러는 거죠. 정글도부터 총기도 너무 많고 그렇다 보니까 조금 동네가 진짜 치안은 굉장히 살벌했어요. 그런데도 저는 스스럼 없이 들어갈 수 있었던 게 제 가게에서 일하는 그 애들이 나서가지고 저를 갖다 커버를 싹 다 해주고 걔들이 내를 갖다 진짜 한 집에서 자란 형제 이상으로 내를 갖다 나중에는 일단 걔들이 뭐 보호를 해주더라고요. 요만큼 베풀었을 뿐인데 내가 걔들한테 받는 거는 너무 크게 받고 있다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렇다 보니까 나중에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걔들을 갖다 저는 또 더 크게 이렇게 되돌려 주려고 하고, 이제 그런 마음이 오가다 보니까 진짜 형제처럼 애들하고 일단 그렇게 같이 섞여 가지고 그렇게 살았어요. 아무튼 그렇게 영업을 하다 보니까 2년 반, 그건 3년을 오락실을 하면서 다른 가게들은 한 달에도 몇 번씩 가게들이 털리고 하는데 내 가게는 유일하게 한 번도 털리지를 않았어요. 모로코 가게를 오픈해 가지고 몇 달 정도 지났을 때 진짜 인상이 험상궂은 애들 있잖아요. 한참 동안 눈동자를 이렇게 못 바라볼 정도로 그 정도로 살벌한 아이들이 몇 명이 와갖고 내 가게 앞에서 이렇게 어슬렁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도 어디 가가지고 눈싸움에서 이렇게 지고 그런 적은 없거든요. 그런데 걔들은 우선 말이 안 통하다 보니까 언제 무슨 행동을 할지 모른다는 그런 생각에 애들하고 눈을 못 마주칠 정도로 그 정도 살벌한 애들이 몇 명이 와갖고 내 가게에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며칠째 어슬렁거리고 있습니다. 근데 걔들이 알고 보니까 쉽게 말하면 그 가게 인근의 그 지역을 나름대로 장악하고 있는 그런 범죄 단체인 거예요. 그러니까 걔들한테는 내 가게에서 일하는 시큐리티 걔들도 함부로 말도 못하고 같이 항상 붙어 다니던 외라 그 친구도 어지간하면 어디 가갖고 밀리고 하는 친구가 아니었는데 외라도 그 애들한테 말을 함부로 못 붙이는 그런 느낌을 제가 살짝 살짝 이렇게 뭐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날 외라한테다가 야, 오늘 가게 문 닫고 저 앞에 있는 쟤들 싹 다 데리고 내 가게 오른쪽 옆에 거기 보면은 그 Chinese 레스토랑이 하나 있어요. Chinese 레스토랑이라 그래갖고 그렇게 조금 이렇게 깔끔하고 그런 레스토랑이 아니고 현지인들도 조금 있는 조금 형편이 되는 그런 현지인들도 올 수 있는 그런 레스토랑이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애들을 싹 다 뭐 불렀어요. 애들 일단 그 밥 사준다 하니까 좋다 하고 오더라고요. 와가지고 야, 마음껏 시켜라 그러니까 처음에는 머뭇머뭇 거리더만은 양껏 시켜갖고 잘 먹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왕 먹은 김에 맥주도 한 병씩 먹으라 하고 맥주도 한 병씩 쫙 사줬습니다. 그래서 사주면서 애들 보고 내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너가 요 내 가게 요 인근에서 조금 힘 좀 쓰는 그런 조직이라며 그러니까 어 맞다면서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거 말고 저 그 다른 구역에 있는 애들이 와가지고 내한테 해꾸지를 할까봐 나는 그게 조금 걱정스러웠다 그러니까 걔들이 하는 말이 아 보스, 그거는 걱정하지 말라고.
어떤 겁대가리 없는 아들이 저거 구역을 침범하면은 저거가 절대 가만 놔두지 않는다고. 너가 여기서 살면서 일단 필요한 게 있으면 내한테 다 정말 필요할 때는 이야기를 해도, 그러면 내가 너를 갖다가 일단 뭐 도울 수 있는 게 있으면 하나씩 이렇게 도와줄게. 대신에 저 다른 구역 아들이 와가지고 내 가게를 해꾸지를 하면은 너가 좀 이렇게 커버 좀 해줄 수 있겠나 그러니까 걔들 나름대로서는 사명감을 하나 얻은 거잖아요. 아주 무료하고 그렇게 맨날 이렇게 뭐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던 그런 과정에서 <laughs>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면서 걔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래 걔들이 진짜 하나 웃긴 일이 있었던 게 뭐냐면은 그래가지고 내하고 정말 친하게 지냈어요. 어차피 걔들은 내가 일단 오지 마라 한다고 안 올 애들도 아니고 원래 그 구역 자체가 원래 걔들이 살던 그런 구역이잖아요. 그래 걔들이 내하고 이제 친하게 지내고 맨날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인사도 하고 서로 악수도 하고 툭하면 일단 같이 이렇게 포옹도 하고 이제 그렇게 정말 친하게 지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날 내 왼쪽 옆에 가게는 거기는 저 중국 사람이 와서 옷가게를 하고 있는 그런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그 사장이 진짜 못됐다고 현지인들, 그러니까 자기들끼리의 소문이 서서히 이렇게 났던 거예요. 자기가 고용하고 있는 그 현지인들을, 여기서부터 이제 플로리다로 들어가네요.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플로리다입니다. 그 자기가 쓰고 있는 그 시큐리티들을 너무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거예요. 애들을 자기 옆에 냄새 난다고 오지도 못하게 하고, 밥때 되면은 어제 말씀드린 그 비스켓을 갖다가 손에다가 이렇게 좀 쥐어주는 것도 아니고 일단 땅바닥에다 틱틱 이렇게 던져주면서 저 한쪽 가서 먹고 온나 그러니까 걔들도 사람이거든요. 그러면은 우선 자존심이 상할 거 아닙니까? 그런 소문이 돌고 돌아가지고 그 조직한테까지 들어갔던 거예요. 그 조직 애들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무 가게나 가가지고 그렇게 해코지를 하고 아무 가게나 가가지고 그렇게 털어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나름대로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그 자기 그 현지인들한테 그렇게 못된 짓을 해, 감히 외국인이 와가지고 우리 애들을 갖다 그렇게 취급을 해 하고 나름대로 의협심에서 조금 이렇게 불타고 있는 그런 게 조금 느껴지더라, 저한테는요. 그 말이 걔들 귀에 들어가고 나서 이틀인가 3일 후에 걔들이 옆에 그 가게를 갖다 완전 막 박살을 내버렸더라고요. 앞에 막 유리문을 갖다 산산조각을 다 내버리고 우 들어가 가지고 옷을 싹 다 가져가 버렸어요. 옷을 싹 다 가져가 버리고 그러니까 그 다음날 되니까 그 이제 경찰들이 와가지고 막 조사를 하고 그러더라고요. 경찰들이 와서 일단 조사한다고 해 뭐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거기는. 그래갖고 한 며칠 정도 지나가지고 그 물건 훔쳐간 그 우두머리가 그 옆에 옷가게 사장을 갖다가 가갖고 만난 겁니다. 협상하러 간 거죠. 야, 우리한테 옷이 좀 있는데 네가 살래? 그러니까 그 중국집 사장은 뭣도 모르고 어 알았다, 뭔 옷인데 옷 한번 보자 그러니까 지 가게에서 털린 그 옷들이 다시 자기 앞에 눈앞에 나타난 거예요. 요거 얼마에 살라면 사고 말라면 말아라 하고 그러니까 안 살 수가 없잖아요. 다시 헐값에 그걸 갖다 사드렸던 거예요. 그래갖고 2, 3일 지나고 나니까 그 중국 그 사장 입장으로서는 너무 괘씸했겠죠. 지 물건을 지가 다시 돈을 주고 샀으니까. 그러니까 이놈이 이게 오해를 했던 게 이제 그 애들하고 내하고 항상 너무 친하게 지내고 맨날 같이 앉아갖고 일단 같이 담배 피고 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중국 사장이 내를 갖다가 경찰에다가 고발을 해버렸어요. 뭐라고 고발했는 게 아니고 내가 그 범죄 단체 수괴라고. 아니 이 자식이 엮을 걸 엮어야지 말도 대단하게 내가 그 범죄 조직 폭력배 수괴라고 내를 갖다 고발을 해버렸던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이야기는 내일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제가 스포일러를 잠깐 깔아드리자면은 그 나라 경찰들에 보면은 우리말로 하면은 특수경찰이에요. 영어로 말하면 태스크포스 팀이라고 따로 있었거든요. 그 태스크포스 그 팀들은 흔히 말하는 살인면허를 갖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 수도 포트 모르스비에만 있는 그런 특수경찰들이었는데 살인면허라 그래가지고 어떠한 그런 라이센스가 있는 게 아니고요. 그 팀에 속해 있는 아들은 어떤 그런 범죄 현장을 목격했을 시에 상부에 보고 없이 바로 사살부터 해놓고, 그러니까 선행동 후 보고를 할 수 있는 유일한 팀이 거기에 포트 모르스비에 있는 그 태스크포스 팀이었어요. 그런데 태스크포스 팀하고의 어떻게 제가 인연이 되고, 그리고 내일 이야기로서는 그 나라 법무부 장관하고 독대했던 이야기, 그리고 그 나라 경찰청장하고도 독대했던 이야기, 오락실 몇 개 하면서 그 나라 그 태스크포스 팀장하고도 호영호대하고 살았고요. 법무부 장관하고도 독대를 했고, 파푸아뉴기니 그 전체 치안을 담당했던 경찰청장하고도 어떻게 인연이 맺어가지고 어떻게 제가 잘 지냈는지 그 내역을 내일 이야기 한번 쭉 이렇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주저리 주저리 씹으려다 보니까 목도 살짝 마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목적지까지 남아있는 거리는 390km 남아있네요. 내일은 아마 팔메토 플로리다에서 인사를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